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압구정초등학교 4학년 3반 김영구라고 합니다. 오늘 제가 소개할 친구는 주황이라는 장수풍뎅이에요. 주황이는 2023년 10월 26일 현장체험학습을 갔다가 받아온 3령 장수풍뎅이 애벌레였어요. 처음에는 하얀색 애벌레가 꿈틀거리며 움직이는 걸 지켜보는 게 조금 지루했지만 약 4개월 동안 톱밥을 먹고 뚱뚱해진 애벌레가 번데기방을 짓고 이내 번데기로 변했습니다. 번데기로 변한 후 꼼짝 않고 2주 정도 지난 2024년 4월 15일 드디어 주황이가 허물을 벗고 멋진 장수풍뎅이로 마침내 우화했어요.
엄청 멋지다.
처음에는 등딱지 부분이 아주 선명하고 예쁜 주황색이어서 이름을 주황이로 지었어요. 시간이 지나면서 주황이의 등딱지는 곧 갑옷 같은 검은색으로 변했고 밥도 잘 먹고 씩씩하게 자랐습니다. 그런데 하루는 주황이와 친구 빨강이를 데리고 근처 한강 공원으로 산책을 나갔습니다. 그런데 나무 위에서 자연을 만끽하던 주황이가 갑자기 날아올랐습니다. 주황이는 높은 나무들을 이 나무 저 나무로 날아다녔어요. 주황이도 자유롭게 날아보고 싶었나 봐요. 다행히 멀리 가버리지 않아 다시 찾을 수 있었지만 한강에 빠지거나 잃어버릴까봐 조마조마했던 순간이었답니다. 5월 1일 휴일을 맞아 저는 평소 좋아하던 여주곤충박물관에 갔다 우연히 5월 5일 어린이날에 일반 어린이들이 참가할 수 있는 장수풍뎅이 배틀이 있다는 소식을 접하고 주황이를 출전시켜보기로 했습니다. 대회 당일 총 10마리의 장수풍뎅이가 출전하였습니다. 만만치 않은 상대들이었지만 너무나도 자랑스럽게 결승전까지 올라간 우리 주황이. 결승전 상대는 주황이보다 덩치가 2배나 큰 녀석이었어요. 하지만 주황이는 물러서지 않고 대등한 경기를 했습니다. 두 번이나 던져졌지만 뒤집어지지 않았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싸웠습니다.
들어 들어
제공될 수도 있는데
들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0대0입니다. 오히려 형구가 지금 옆에 찔러가지고 뒤집을 수도 있어요. 뒤집을 수 있습니다. 아, 찔 수 있었는데
들어 들어.
결과는 아쉽게도 패배했지만 한치도 물러서지 않고 용감하게 잘 싸워준 주황이에게 모든 사람이 큰 박수를 보내주었습니다. 준우승 부상으로 사슴벌레도 받고 정말 주황이와의 잊지 못할 하루였어요. 그리고 저는 주황이에게 여자친구를 선물해 주었답니다.
그렇게 주황이와의 추억도 쌓고 즐거운 일상을 이어가던 어느 날, 그날따라 밥도 제대로 먹지 않고 하루 종일 시들시들하던 주황이는 좋아하는 포도주스도 먹지 않고 우리 곁을 떠났습니다. 미동도 하지 않고 있는 주황이를 보며 저는 펑펑 울었어요. 애벌레부터 쭉 지켜보고 이름도 지어주고 특별한 추억을 나누었던 정든 친구를 잃어버려 너무나도 슬펐거든요. 저는 주황이를 오랫동안 기억하고 볼 수 있도록 표본으로 남기기로 했습니다. 주황이가 썩지 않도록 하기 위해 알코올에 담가 소독을 하고 정성스레 닦아줍니다. 그리고 온수에 담궈 관절이나 껍질이 부서지지 않고 잘 움직일 수 있도록 연화를 합니다. 날개를 좋아했던 주황이는 특별히 날개를 편 표본을 만들기로 했어요. 앞다리부터 뒷다리 쪽으로 다리를 고정한 뒤 조심스럽게 날개를 펴 살아있을 때의 멋진 모습이 잘 보이도록 전용 상자에 고정시켜 건조시켰습니다. 자, 우리 주황이 참 멋지죠? 주황이와 함께한 몇 달 동안 잊지 못할 추억들이 많이 만들었습니다. 주황이는 정말 멋진 장수풍뎅이였어요. 비록 작은 곤충이었지만 자연의 일부와 함께 숨쉬는 듯한 행복한 시간들이었어요. 살아 움직이는 주황이는 아니었지만 표본으로 남아 곁에 남아있는 그 모습을 보며 오랫동안 기억하려고 합니다. 주황아, 우리 곁에 있어줘서 고마워. 잊지 않을게. 마지막으로 장수풍뎅이에 대해 얘기해드릴게요. 장수풍뎅이는 자신의 50배를 들어올릴 수 있습니다. 또한 지렛대의 원리를 이용하여 작은 힘으로 큰 위력을 발휘할 수 있어요. 또한 뿔에 있는 4개의 돌기로 상대를 찌르거나 들어올리기 쉽고 위에 있는 2개의 뿔로 상대를 두 동강 낼 수도 있습니다. 서식지는 나뭇잎, 나무껍질, 땅 밑에서 살아갑니다. 사육환경은 톱밥, 노린목, 먹이통, 먹이를 넣으면 잘 사육할 수 있고 수컷 2마리에 암컷 1마리는 안됩니다. 이렇게 오늘 영상은 마무리할게요. 고맙습니다.